속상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안 찾아올까봐요.
구독하시면 구독자분의 진심 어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참 많이 속상했지만 차마 말하지 못했던 그날의 마음을 한번 꺼내보려 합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오랜만에 아들과 며느리가 아이 데리고 집에 왔어요. 냉장고에 있던 반찬 꺼내고 국도 끓이고 애기 좋아하는 계란찜도 해놓고 기다렸죠. 하루 종일. 막상 도착해서는 엄마 집 오면 편해서 좋다. 그냥 앉아만 있으면 되잖아 하면서 웃더라고요. 그 말에 웃어주긴 했지만 속으론 좀 씁쓸했어요. 편해서 좋다는 말이 내가 힘들게 준비한 시간들을 다 지워버리는 것 같아서요. 밥 먹는 내내 애기밥 챙기고 누가 도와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식사가 끝이 났죠. 설거지까지 끝내고 허리가 뻐근해서 소파에 살짝 누웠는데 며느리가 하는 말이 들리더라고요. 걱정 없이 사시는 어머님이 부러워요. 이 나이 됐다고 걱정 없이 사는 건 아닌데. 그 말을 삼키고 그냥 웃으며 그렇지 뭐 했습니다. 속은 상했지만 티내지 않았어요. 왜냐고요? 그게 부모라서 그래요. 자식한테 섭섭하다고 말하면 괜히 마음 상할까봐 다음부터 안 찾아올까봐 그냥 꾹 참습니다. 속은 상한데 말 못하는 게 부모고요. 서러워도 다시 반찬 챙겨주는 게 부모죠. 이 나이가 되니까 알겠더라고요. 정말 부모 마음은 참 이상하죠.